안녕하세요. 다소니커뮤니티 필립 섬김이입니다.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 말에 대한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말, 언어 생활 점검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과 함께 저 자신을 돌아보며 이 주제를 선택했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sharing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잠언 십오 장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외웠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이 잠언 십오 장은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에게 참 지혜를 주는데요. 우리는 다 말하며 살아갑니다. 말은 인간에게 있어서 자기를 표현하고 감정을 전달하고 의사를 표현하는 가장 인간을 인간되게 만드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하게 인간들에게만 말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물론 짐승들도 그 나름대로의 소통을 하지만 인간들은 언어를 만들어내고 말을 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는 인간들을 보시고 언어를 혼잡케 해버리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람들은 하나의 언어를 가졌었고 누구와도 의사소통이 가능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말로 소통이 가능한 존재들이었고 이 말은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임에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말은 단순히 말 이상이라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 말에는 품격이 있습니다. 말은 단순히 죽은 의사소통의 수단이 아니라 살아있는 것입니다. 인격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침묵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이 잠언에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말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부분은 그리스도인의 말, 즉 언어 생활에 대해서입니다. 말은 대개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말은 단순하게 의사를 전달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마음 혹은 세계관의 반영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떤 말을 할 때 단어의 선택이나 그 말의 방향은 곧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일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말은 말 이상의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친한 부부입니다. 겉으로 보면 너무 잘생기고 멋진 남편이지만 실제로 이 남편의 성격은 고집이 세고 좀 나쁜 말로 성격이 정말 더럽습니다. 이 남편은 툭하면 싸움을 겁니다. 누가 쳐다보면 뭘 꼬나보냐고 달려들고 운전하다 조금이라도 비위에 거슬리면 창을 열어서 욕을 합니다. 늘 이러한 남편의 모습에 아내는 너무너무 조마조마합니다. 아이들이 아빠의 못된 말과 행동들을 배우게 되면 어떡할지, 혹시라도 남편이 밖에서 사고를 치고 들어오진 않을지 늘 불안합니다. 집안 행사가 종종 있기에 시댁에 그때마다 내려가지만 시댁에 가도 이 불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조금만 핀토가 상하면 부모님께도 소리를 지르고 시아버지와 싸우기 일쑤입니다. 어른들에게도 이러한 모습이니 아내의 마음이 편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고민 고민하다가 남편과 아주 진지하게 대화를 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남편의 퇴근 시간에 맞춰 아기들을 재워놓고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아내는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심각한 표정으로 남편을 대하며 이야기합니다. 여보, 당신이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진 당신 자신도 잘 아리라 봐요. 그런데 당신처럼 그렇게 험하게 말하고 무섭게 행동하는 것은 저와 아이들에게 너무 큰 위협이 됩니다. 당신이 비록 폭력을 휘두르진 않았지만 당신의 언행은 실제로 폭력을 행사해온 삶이나 다름이 없어요. 팔 년을 넘게 참아왔지만 이젠 당신의 언행이 바뀌지 않는다면 저도 더는 어쩔 수 없어요. 더 이상 같이 지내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아내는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남편이었던 터라 아내의 이 말이 남편에겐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충격을 받은 표정을 하고 있는 남편에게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전 당신의 진심이 그게 아닌 거 알고 있어요. 세상이 뭐라 해도 저는 당신이 좋은 사람이란 것 잘 알고 있어요. 당신이 왜 그런 말과 행동을 하는지 아주 조금은 알겠지만 당신의 마음을 지금이라도 말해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지 않는 남편이 어디 있겠습니까? 남편은 이 아내의 충격적인 말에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자신을 이해한다는 아내의 따뜻한 말에 가슴이 짠해집니다. 그러면서 고개를 푹 떨군 남편이 입을 열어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렸을 때 받았던 아버지에 대한 상처, 중학교 때까지 왕따를 당하고 놀림받았었던 이야기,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분노를 표출하며 싸움꾼이 되었던 이야기 등등 하나하나 나열하며 자기 마음속에 있던 분노와 고통들을 표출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팠던 마음들이 치유가 되기 시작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꼭 안아주며 말합니다. 여보, 당신은 멋진 사람이야. 당신 원래 모습은 착한 사람이잖아. 당신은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이 대화로 인해 이날 이후 남편은 말과 행동이 변화되기 시작했으며 부부 사이는 더 끈끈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볼 때 남편의 험악한 말과 행동들은 자신 나름대로의 힘들고 괴롭고 상처받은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진지한 말은 남편의 속마음을 꺼내고 위로해주는 따뜻함이고 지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닌 그 이상의 것입니다. 말은 말 이상의 것이란 사실입니다. 한마디의 말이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그래서 말에 대해 참 많은 지면을 할애하면서 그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잠언에 기록된 말의 중요성은 너무 큽니다. 너무 커서 일일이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말이 왜 단순히 말 이상의 것인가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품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성품의 반영이요 세계관의 표출이라는 점에서 그 중요성을 가집니다. 말은 마음에 쌓은 것을 드러내는 그 사람의 세계관이며 인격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삶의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이 말은 그 사람의 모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말을 그리스도인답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마음에 쌓은 것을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라온 환경과 자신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것을 입술로 드러낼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것을 교묘하게 감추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숨기는 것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만나면 정말 힘듭니다. 도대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 역시도 사람들에게 나를 감출 때가 있고 위선의 가면을 쓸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기 자신을 숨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오히려 나는 그러고 있지 않은지 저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말은 단순히 말 이상의 것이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상시에 주고받는 수많은 말들은 다 우리가 자라온 환경과 우리의 마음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단순히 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인격이며 세계관의 반영입니다. 따라서 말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름다워야 말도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래서 마음의 선을 쌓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이미 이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겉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처럼 행동해도 그 마음이 주님에게서 멀어진 외식적인 행동들에 주님은 기만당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팔복을 먼저 설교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팔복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마음이 추구하는 것들입니다. 심령이 가난하게 되고 애통하고 온유해지는 것은 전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팔복을 추구하면서 살다 보면 사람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의 형태는 일상에서 추구하는 것의 문제, 그리고 세계관의 문제이며 이는 우리의 말의 표현으로 귀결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의 말은 마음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어떻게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며 살고 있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이 핵심적인 문제를 잘 들여다보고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외식적인 행위에 절대 기만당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며 가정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딱 둘입니다. 무엇입니까? 주님 보시기에 선한 것을 쌓고 있든지 자신을 위해서 욕망을 쌓고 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린 여기서 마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말에 관한 한 한결같은 의견을 말씀하시는데요. 우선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주님의 말씀은 참 간략합니다. 정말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온갖 종류의 인간의 악이라는 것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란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찍이 말씀했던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라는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기억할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가장 심각하게 문제가 생긴 것은 인간의 마음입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에게서 인간 스스로에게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려고 무슨 방법이든지 동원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인간의 상태가 바로 죄 가운데 팔린 인간의 상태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사실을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인간의 모든 외적인 행동들이 마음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입에서 나오는 것, 즉 말이나 행동은 그 출처가 바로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바르게 되지 않은 상태의 말은 전부 위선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타락한 인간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증거, 훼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악한 생각의 목록은 이 구절에선 여섯 가지로 설명하고 있지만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는 열두 가지로 되어 열거하고 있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런 것들이 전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품이라고 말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할 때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은 우리 마음입니다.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는 일을 주님은 팔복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심령의 가난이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사 장 이십삼 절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엇을 먹느냐 또는 어떤 형식을 갖느냐보다 무엇을 내보내고 있느냐를 주의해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엄청 싫어하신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데요. 바리새인들은 오랫동안 형식을 지키는 것을 경건의 표지로 사용하다 보니까 입에서 나오는 것, 즉 그 사람의 마음 혹은 세계관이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형식적으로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는 일에만 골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 부작용이 생긴 것입니다. 어떤 부작용입니까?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셨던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부와 권력의 복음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의 큰 구원을 형식으로 축소해버렸습니다. 더 안타까운 일은 구원을 몇 가지 율법의 조항을 지키는 것으로 축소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기계적인 구원, 형식적인 구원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식을 원하신 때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적인 순종과 자발적인 사랑을 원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올바르게 헤아리지 못하고 은혜의 기독교를 바리새인과 같이 형식의 종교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이 없는 형식이 되어버린 예배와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중심을 드려라. 너희 입술의 말은 네 마음을 담은 것이니 너의 고백 또한 사랑의 중심이 있었으면 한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말은 단순히 말이 아니라 그 이상입니다. 말은 그가 마음에 쌓은 것이며 그의 세계관입니다. 그가 추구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 전체에 이 사상이 깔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당신의 형상, 즉 인격적이고 종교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피조물로 지으신 데는 바로 이런 마음의 동기를 소중히 여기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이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하셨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고 제사라는 형식만 주님께 드리는 것을 몹시 불쾌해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다 싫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뿐인 사람을 싫어합니다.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을 몹시 싫어합니다. 하물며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까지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마음에 없는 행위들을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사람다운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한 말을 하는 이중적이지 않은 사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다운 성품은 우리 언어 생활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음에 성령을 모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대화하게 됩니다. 그 대화의 현장에서 그 사람의 세계관이 무엇인가를 탐색하는 자세로 살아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인간관계를 경직되게 하고 피곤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들은 말이 곧 나의 마음에 쌓은 것의 반영이라는 사실을 깊이 기억하고 사려 깊게 말하는 그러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지혜롭게 말하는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마음에 쌓은 것을 등한히 여기거나 가볍게 취급하는 그러한 잘못을 저질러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마음에 쌓고 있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드러나는 통로가 말일 뿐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다운 언어 생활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한 단어가 있고 언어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리 마음 혹은 우리가 견지하고 있는 세계관의 반영이라는 사실을 바르게 인식하고 우리의 언어 생활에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말로 때론 이 사랑의 마음을 담은 권징과 조언으로 우리의 언어 생활을 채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의하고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운 사람만이, 긍정적이고 올바른 가치로 자신의 마음을 채운 사람만이 아름다운 언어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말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의 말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위로를 얻습니다. 우리의 혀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말이란 수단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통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하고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샬롬.